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. 환절기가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필리핀 출장 갔다 오고 또 이렇게 전주 갔다 오다 보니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늘 병원 다녀왔거든요. 어, 네, 이제 아무래도 날씨 변화가 있는 그런 시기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최근 들어서 이제 출장 가서도 거기 이제 현지 분들하고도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, 그리고 또 이제 뉴질랜드에 있는 제 친구, 이제 한 달 살기 하는 프로그램 같이 진행하게 되는 그 김성훈 원장이 한국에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, 어, 문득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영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느껴서 아이에게 그 기회를 부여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지만, 뭐 상황적으로 그렇지 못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. 특히나 이제 어머님들이 아버님과 같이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이를 데리고 외국에 나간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고요. 또 가신다 하더라도 여행으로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긴 시간을 같이 나갈 수 있는 상황은 안 된다고 봤을 때 꼭 이런 것들만 제가 이야기하는 건 사실은 조금 좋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면서 이제 원어민 친구들이나 또는 제가 최근에 접하게 된 여러 가지 영상들 또는 material들을 통해서 제가 좀 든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들을 좀 나눠볼까 해요. 일단은요, 그 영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언어잖아요. 언어는 결국은 문화고요. 그 문화 속에서의 어떤 삶이죠. 어떻게 더 크게 나아가면 삶인데 너무 우리는 학문적으로 영어를 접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익히고 배우고 또 연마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게 되는데, 그냥 우리가 한국어를 배울 때 꼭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을 먼저 배우고 난 다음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엄마라고 하는 걸 이해하고 그리고 엄마를 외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누워 있는데 예쁜 어떤 누군가가 이렇게 아우 사랑한다 아들, 뭐 사랑한다 딸 이렇게 이야기하고 엄마 한번 해볼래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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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서 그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누워있는 애기 입장에서 볼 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엄마 했는데 너무 좋아하는 그런 모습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. 그냥 상상을 해보면. <laughs> 그렇게 해서 이제 언어적인 부분들을 이제 듣고 또 이렇게 따라하면서 또 그 사람들이 대하는 내용들 자꾸 듣다 보니까 그걸 사용하게 된 건데, 그걸 너무 어렵게 학문적으로 자꾸 접하다 보니까 아, 하기 싫어, 아, 공부하기 싫어요, 하기 싫어요 이렇게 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겨울 혹시라도 이제 같이 아이들과 함께 나가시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뭐 부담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. 대신 아이들에게 재미난 것들을 아이들이 가질 수 있게 해주면 어떨까요? 엄마 아빠의 가장 큰 목적은 뭐예요? 자녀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는 살면서 그 행복이라고 하는 큰 이렇게 그 뭐라고 할까, 이렇게 보호막 같은 거를 딱 쳐놓고 난 다음에 그 안에다가 넌 이걸 해야 행복하고 넌 이 단계까지 와야 행복하고 저희들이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하나의 큰 배리어를 만들어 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요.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들이 그 영어를 아직은 안 하고 싶다고 하면 걔네들이 좋아하는 영화를 틀어주시는 건 어떨까요? 영화를 뭐 애니메이션도 괜찮고요. 아니면 애기들 볼 수 있는 영화도 좋고요. 그런 영화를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도록. 그래서 처음에는 그 영어로 틀어놓으면 싫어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글로 그 더빙되어 있는 걸 틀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상황 봐서 이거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그러면 분위기 봐서 야, 이거 한글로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영어로 한번 들어보는 건 어떨까? 이렇게 하고 영어로 틀어놓고 자막도 한번 달아놓고 아이로 하여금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요소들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제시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원어민 국가에 꼭 가야 된다 또는 그 영어라고 하는 것들을 집중해서 꼭 해외에서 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원어민 선생님이나 원어민 국가에 가서 뭔가를 하면 참 좋긴 하겠어요. 그죠? 그럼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다 영어로 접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을 텐데 꼭 그게 정답은 아니고 또 너무 많은 비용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자기 상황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면 한국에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겁니다. 그래서 최근 들어서 보면 뭐 아이들 배우는 영어에 대한 학습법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발전되고 있고 전화 영어나 뭐 특별한 영어들에 대한 어떤 광고물들을 보면 제가 보기엔 되게 혹하는 것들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괜찮고요. 설사 그런 게 아니더라도 말씀드린 영화라든지 또는 유튜브만 틀어봐도 되게 재미난 거 되게 많고요. 요즘은 뭐 유플러스나 SK텔레콤 이런 데서들도 그런 광고들 보다 보면 그렇게 언어적인 것들을 학습할 수 있는 그런 material들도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어, 제가 오늘 뭐 약간 주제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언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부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이 일에 그러니까 어학원 또는 뭐 어학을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 연결해주는 뭐 브로커 역할을 하는 사람으로서의 제가 느끼는 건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. 이 방법이 무조건 옳다라고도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아이의 단계에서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아이가 재밌어 할 만한 것들에 대한 소재를 소개하는 것만 해도 저는 부모로서 역할을 다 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. 더 흥미를 보이면, 더 관심을 보이면 그 다음 단계 것들을 갈 수 있게끔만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오디오 틀어놓는 거 되게 좋다고 이야기하고요.
또 다른 하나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말을 이렇게 조리 있게 또는 남들에게 설득을 잘하거나 아니면 글을 잘 쓰는 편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, 아, 내가 한국말도 이렇게 잘 못하는데 이걸 영어로 과연 할 수 있을까? 내가 단지 단어를 좀 잘 알고 뭐 structure를 잘 안다고 해서 이걸 잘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가졌고요. 그거에 대한 대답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아이일 때 언어적으로 한국어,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국어죠, 그죠? 책 많이 읽히고 아이로 하여금 생각 많이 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그런 것들을 풀어나갈 수 있게끔 해주면 어떨까. 단지 이제 발음에 대한 부분은 어릴 때일수록 더 훨씬 더 흉내내는 걸 더 잘한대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만. 그래서 이제 약간의 말할까 발음적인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듣고 말하기 연습 같은 거는 이렇게 그런 material도 일찍 노출시켜 주시는 건 좋겠죠, 그죠? 하지만 한국어로 정확하게 말을 잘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준비하고 그 다음 언어적으로 접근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다시 이제 원점으로 돌아가면요. 이번 겨울 꼭 해외에 나가야겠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이랑 소중한 시간을 더 많이 가져보시는 어떤 방법들이 한국에서도 충분히 있으니까 너무 눈을 해외 쪽으로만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계속 강조하지만 가족끼리 여행 가시는 거 좋아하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아빠가 시간 내실 수 있어야 되겠지만 한 달 살기 할 비용으로 세계 지도를 펼치거나 아니면 국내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이와 함께 어디 어디 가고 싶은지, 어떻게 해보고 싶은지, 무엇 하고 싶은지 이번 방학 기간에 그걸 정해서 같이 하신다라고 하면 단순하게 몇 개월의 언어를 더 배워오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값진 가족 간의 돈독함, 가족과 함께 뭔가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성취감, 그리고 아빠 엄마의 소중함, 그리고 자녀에 대한 추억들, 이런 것들이 더 쌓이면 저는 한 달 살기보다 훨씬 더 값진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거든요. 여러분들에게도 제 생각을 좀 나눠드리고 싶었어요. 꼭 영어만 이야기하는 그런 유학 읽어주는 남자는 아니고 싶습니다.